선배님은 이제 중국을 어떤 나라라고 생각하시고 계신가요?
저는 그 팔십칠 학년 때 별로 저 중국어를 공부도 하지 않았고, 그 당시에는 뭐 공부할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 그리고 제가 중국, 중국을, 중국어를 공부한 계기는 군대 갔다 와서 그 본격적으로 저 일 년 정도 그 심지연 교수한테도 좀 배우고, 예, 그 당시에. 그래서 중국 제 첫 직장이 그 백상화석이라고, 거기에서 제가 저 해외 영업부 그 중국 파트를 맡았거든요. 그때부터 중국에 대해서 조금 알게 되었고, 그리고 십 년 전하고도, 십 년 전과 지금의 중국을 비교하면은 천지개벽이죠. 예. 아, 그런데 중국이 지금 사회적으로 너무 발달도 많이 되고 변화가 너무 많아, 많아서 그 십오 년 정도 중국에 살다 보니까 별로 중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그런 생각도 많이 가지게 되고, 예. 그래서 좀 부정적인 부분의 생각도 많고 또 긍정적인 그런 부분도 많은데, 그런데 중국의 매력이라면은 어, 한국과 비교해서 그 기회가 굉장히 많다는 점이 많다는 점이 큰 장점이 아닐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왜 부정적으로 보신다고 하시는 측면은 구체적으로 좀 어떤 부분인가요?
아, 부정적으로 보는 부분은 제가 저 중국 공장들하고 거래가 많기 때문에 어, 어떤 뭐 품질 문제라든지 그런 문제가 발생이 되었을 때 그 책임을 안 지려고 해요, 얘네들이.
네. 음, 네.
그래서 그 첫 번째 이유 자체는 그 클레임을, 클레임이 발생하면은 그 담당자들이 책임을 다 져야 되거든요, 중국은.
네.
그래서 그 클레임 금액도 뭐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 그 책임 회피를 많이 하려고 해요. 근데 그런 일이 매년 한두 번 발생하는 게 아니고 굉장히 많이 발생해요.
음,
뭐 조그만 아주 뭐 사소한 것부터 시작, 시작해서 뭐 규모가 큰 경우는 그 뭐 몇십만 원짜리 뭐 그런 문제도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한국인들 같은 경우는 책임감이 강한데 중국인들 같은 경우는 저 책임 회피를 많이 하려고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굉장히 싫어요, 중국에서.
에서 직장을 선택할 때 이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내가 또 가장 잘할 수 있는 거.
네. 네.
그리고 또 뭐, 예, 그러니까 뭐, 내가 하고 싶, 하고 싶다는 게 뭐 가장 또 잘할 수 있는 걸 테니까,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중국에서 취직하기 위해서 이제 한국 학생들이 이제 갖춰야 할 능력이나 역량 같은 거는 어떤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음, 이게 사실은 상해 쪽에서는 버티기가 쉽지 않거든요. 많이 돌아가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한국으로 돌아가신 분들이 많은데, 어, 제가 이렇게 쭉 보면, 제가 그나마 이제 이게 상해에서 계속 지금까지, 어, 이렇게 지내올 수 있었던 가장 큰 그거는 결국은 언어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외국대랑, 외국어대랑 가장 이렇게 그래도 적합화되어 있는 요소인데, 언어가 직접 되지 않으면 그건 무조건 안 되고요. 제가 볼 때는 그래요.
네.
안 되고, 그렇다고 해서 요즘은 또 뭐 언어만 된다고 또 이제 여기서 버틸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 네.
그죠? 결국은 어 내가 기본은 이제 말이 되는 거지만 결국은 관심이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곳에 얼마만큼 또 그 관심을 가져야지 거기에 대한 어떤 감각이라 그럴까? 이게 중국, 이게 중국 사회를 이렇게 내가 바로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그 시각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비즈니스 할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게 만약에 말은 통한다고 해서 저희가 비즈니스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 상대방의 의중이 뭔지 뭐 이런 게 그런 어떤 어, 그 감각들을, 감각은 결국은 이 중국을 많이 알아가는 과정 속에서 생겨가는 거니까 뭐 그런 것만 되면 또 그리고 내가 원하는 분야에 내가 하고 싶은 데 대한 전문적인 어떤 기술은 어 그거는 뭐 가장 또 기본 중에 기본이죠. 그
그럼 선배님 혹시 뭐 잘하는 거랑 좋아하는 거랑 그 두 개가 서로 충돌되는 그런 상황은 없었나요?
어, 있죠. 그래서 사실은 사람이 가장 행복한 게 내가 하고 싶은 걸로 이제 비즈니스를 하고 뭐, 뭐 이렇게 살아가는 게 가장 행복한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이게 사실 사회에 나와보면 내가 꼭 하고 싶은 걸로 이렇게 살아갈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잖아요.
네, 네, 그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 대신 제 생각에는 어, 또 우리가 또 경험을 직접 못 해봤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나한테 주어진 어떤 기회 속에서 그게 가장 어, 나하고 맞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그게 어, 이게 미처 발견하지 못한 또 내가 이렇게 잘할 수 있고 또 제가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어, 부분이나 요소들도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게 이제 전혀 맞지 않으면 사실 좀, 예, 쉽지 않겠죠.
힘들죠. 중에 이제 중국 현지에서 취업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아요.
예.
그럼 이제 그 학생들에게 이제 어느 지역을 추천해주고 싶나요?
제가 이제 이 연안 쪽은 많이 다녀봤거든요. 많이 다녀봤는데 지금 이전하고 많이 틀려서 대개 이선, 삼선 도시들이 되게 발전했어요. 성장을 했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지역은 이게 크게 주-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보면 제가 다녀보니까 지역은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지역이 어디든 지금 뭐 중국이 워낙 교통이 발달돼 있죠. 또 뭐 이게 거의 지금은 어떤 지역에 대한 경계가 많이 이제 많이 무너져 있어요.
아,
무너져 있기 때문에 특별히 저는 내가 어떤 기회를 그리고 내가 원하는 어떤 방향을 잡는 게 중요한 거지 지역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선배님이 이제 한, 중국에서 취직하고 싶어하는 한국 학생들에게 이제 해주고 싶은 조언이나 그런 게 있을까요?
여기 현지에서 대학을 나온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한국에 있는 어 우리 이제 후배들도 이렇게 제가 볼 때 이제 제가 잘 자세히는 잘 모르지만 어 그냥 막연히 너무 이렇게 저기 한국에서 내 머릿속에서 이렇게 뭔가 뭐 구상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물론 이제 뭐 실패는 저도 이렇게 이렇게 일을 해보면 결국은 다 성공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실패가 더 많아요, 사실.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시도를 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자꾸 머리, 저도 이전에 이제 좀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내 머릿속에서 구상만 하고 끝내버려요. 중국 사람들의 가장 큰 장점이 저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그 사람들은 그냥 생각하면 그냥 해요. 그리고 그냥 마음먹은 게 만약에 내가 생각했던 게 있으면 그게 뒤에 어떤 결과를 먼저 생각, 뭐 너무 그걸 거기에 대한 계산을 많이 하지 않고 그냥 일단 시도를 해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물론 지역마다 또 틀리겠지만 사람들은. 근데 이제 그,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는 뭐 열심히 공부해서 언어는 가장 중요한, 앞에도 이야기했지만, 예, 언어를 잘할 수 있는 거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뭐, 그, 거기다가 중국 어떤 뭐 역사나 문화도 그거에, 그게 배경이 돼야지 내가 사실은 말을 잘하는 거예요. 말은 우리가 우리보다 말 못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중국 다녀보면 이 표준말이. 그런데 그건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내가 그 사람들하고 어, 어떻게 이제 동화돼서 그 사람들한테 필요한 부분을 우리가 이제 서로 소통은 좀 부족할 수 있지만 이야기해 줄 수 있냐가 어떤 이 비즈니스적으로 보면 그걸 성사시킬 수 있냐 없냐가 걸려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어떤 부분에 그건 관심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중국에 대한 계속적인 관심, 그리고 뭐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예, 그걸 그대로 내 걸로 습득할 수 있는 언어 능력, 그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하고 생각합니다.
중국에서 직장을 찾을 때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역량 말씀하시는 거. 음, 저는 어, 일단 학생의 입장에서 봤을 때 가장 필요한 역량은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사실 저희 학생 때 공부하는 거 굉장히 바쁘잖아요. 저는 많이 조금 더 시간을 내서 어, 인턴십을 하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공부도 공, 나를 계속 갖고 가면서 이제 방학 시간을 활용한다거나 아니면은 gap year를 내서 휴학을 해서라도 이제 저는 경험을 꼭 해보라고 조언을 하고 싶어요. 어, 그 이유가 저희가 이제 공부를 하고 나서 갑자기 사회로 나오면은 붕 뜨는 게 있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왜냐면 어, 내가 뭘 일단 중국어는 할, 잘 할 수 있는데 내가 뭘 좋아하지? 이, 이 능력으로 내가 어디 가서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지를 를 연결하는 그게 되게 힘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 동생한테도 돈을 한 푼도 안 주더라도 무조건 인턴을 하라라고 얘기를 하는 게, 가서 사실 그냥 복사를 하더라도 아니면 뭘 하더라도 각 이제 팀장님이 뭘 하는지, 팀장님이 전화를 해서 어떻게 뭐 무슨 일을 하시는 건지를 듣고 보고 들을 수 있는 것 자체만이라도 되게 컸거든요, 저는. 그래서 저는 외대에 있을 때 이제 코트라를 통해서 제가 호주에 가서 이제 그 마케팅 부서에 가서 이제, 이제 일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마케팅 부서에 들어가서 그, 그렇게 되게 멋진 일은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찾아서 하려고 했죠. 그래서 제가 이제 더 박람회도 참가하겠다고 말하고 티켓도 회사에서 좀 해주라고 <laughs> 하면서 얘기하고, 저 팀장님 이번에 이거 박람회 하시는데 내가 바이어 찾는 거 도와드릴까? 해서 이제 따로 불러서 어, 저 이거 도와드려도 될까요? 라서 이제 하기도 했고, 플러스로 이제 그 팀장님이 한 분 계셨는데 거기서 한 십 년 넘게 일을 하신 분이에요. 지금도 연락을 하고 있는데 엄청 프로페셔널하게 하시고 제일 먼저 와서 가장 늦게 가시는 분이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제가 따로 이제 뭔가를 한 건 아니지만 되게 많이 배웠어요. 보고 듣고 하는 것만으로 많이 배웠고, 그래서 이제 그분한테 보고 듣고 배웠었던 거를 지금 저 여기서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가장 빨리 가려고 <laughs> 하지만 그렇게 좀 더 빨리 남보다 한 두 시간 좀 더 일찍 와서 네 시간 확보해서 그 더 공부하고 더 배우려고 하고 그런 점이 되게 컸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인턴십 꼭 추천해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런 경험을 좀 많이 해보는 거 그 굉장히 많이 추천.
음. 이제 그러면 이제 중국에서 취직하고 싶어하는 이제 한국 학생들에게 뭐 조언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음. 네, 어, 방금 말씀, 아, 말했던 인턴을 꼭 말을 하고 싶고요.
네, 네.
그리고 직무에 대한 경험, 인턴십을 통해서 직무에 대한 경험, 물론 이제 인턴십이 아니고 공모전 같은 거나 스타트업 같은 경우로도 많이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제 유럽이나 미국 같은 데서도 굉장히 핫하거든요. 그래서 스타트업을 할 경우에는 근데 인턴십보다 훨씬 더 높은 퀄리티의 일을 주어질 수가 있어서 어, 그런 쪽으로 좀 많이 해보라고 말을 하고 싶고, 이제 중국어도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지금 중국 회사에 다니고 있어서 중국어를 할 수 있고 중국어를 알아들을 수 있어서 할 수 있는, 이렇게 얻는 메리트들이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이건 되게 슬픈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중국어도 중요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영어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중국어만 잘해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렇다고 영어만 잘해서도 안 되고, 특히나 이런 중국 회사에서, 근데 특히 중국 회사인데 외국에 나가, 그러니까 글로벌로 나가고 싶어하는 회사들, 예를 들어서 지금 시트릭이, 시트릭 중국에서는 굉장히 어, 유명하, 유명하고 이쪽 domestic 직원들을 보면 다 중국인이에요. 외국인이 따로 필요가 없죠. 근데 왜 이 사람들이 주- 외국인이 필요하냐면은 중국 회사가 해외로 나가 진출을 하고 싶어 하는 거고, 그러려면은 외국인들의 이제 그 각 시장을 이해하고 있는 외국인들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회사들이 많아요. 샤오미도 있고 바이두도 있고 알리바바도 있고. 이제 중국에서는 이제 엄청 dominant하기 때문에 외국으로 나가야 되니까 저희 같은 이런 외국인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 그런 부, 그런 회사들은 특히나 어 되게 조금 그 이- 이기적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인사 쪽에서 어, 영어로 얘기를 하라고 해요. 그러니까 중국인들도 영어를 배울 수 있게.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국제부서에서도 물론 이제 저희끼리 미팅을 하면 이제 중국어로 하지만 그 인사 담당자들이 이제 지나가다가 어 영어로 해. 너 영어 빨리 늘어야지. 우리 국제부서잖아. 약간 이런 이런 식으로 하세요. 그래서 저희 부서에서는 영어도 같이 하면서 중국어도 할 수 있는 그런 외국인들을 많이 찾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근데 이 저희 회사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제 국제로 나가고 싶, 외국으로 나가고 싶어하는 그런 큰 글로벌 기업들도 다 이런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중국어, 영어, 그리고 경험 많이 쌓는 거, 이렇게 세 가지 공유해.
음.